영화를 공부하고 시작하고 후배님도
가장 많이 고민한 사람이 사실 감독이.
자기하고의 싸움인 것 같아요.
아, 그 작업 방식은 기본적으로 같죠. 같은데 아무래도 굉장히 규모가 크고 또 저희들은 촬영 시간이라는 게 사실은 전날 촬영이 늦게 끝나면 다음날 촬영이 좀 늦어지고 뭐 밤샘 촬영도 하고 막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좀 약간 불규칙한 반면에 그쪽은 마치 회사 다니는 것처럼 새벽 5시 혹은 6시에 집합, 그리고 저녁 6시면 정말 어김없이 끝. 이렇게 굉장히 규칙적으로 돌아가고 그게 어떨 때 보면 굉장히 합리적이기도 하지만 약간 시간에 맞춰서 찍다가도 그만 끝내는 그런 경우도 있고.
궁금해요.
그런데 사실 배우 입장에서는 어떤 영화의 규모가 그냥 막연하게 느껴지는 것이지, 왜냐하면 배우의 임무는 그냥 카메라가 돌아가는 순간 거기에 필요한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게 큰 영화나 작은 영화나 뭐 블록버스터 영화나 독립 영화나 그것은 똑같은 것 같아요. 거기에 필요한 감정을 카메라가 도는 순간에 보여줘야 되는 것, 그런 것만 생각하면 사실 어떤 뭐 규모의 뭐 심적으로 부담이 된다거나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크진 않아요. 원리가 비슷하기 때문에. 그런데 다만 이제 외적으로 예산이 많이 들어간 영화는 흥행이 잘 돼야 한다는, 그것이 꼭 배우가 가져야 하는 부담일지는 모르겠지만 자연스럽게 그런 부담이 생기게 되죠. 네.